아, 여긴가 보다.
Main spot?
어, 헉, 대박.
와, 이렇게 막 테이블도 있는
헉, 우와, 언니.
어머, is that...
너무 예쁘네.
네.
너무 예뻐.
어머, is that...
너무 예쁘네.
네.
너무 예뻐.
여기, 여기, 여기. 아, 향이 저기서 올라오는 보네.
헉, 미쳤어.
음.
<laughs> 이거 찍으려고 온 거지 뭐.
Yes, 인생샷, 인생 컷, 인스타 컷.
한국에선 절대 볼 수 없는 view다 이건.
응. 풍경샷 플러스 뭔가 사이드샷.
아하이, 좋아요.
I'm a bird.
너무 예뻐. 미쳤어.
너무 힘들어 보인다, 야. <laughs>
됐어?
네, 계속 해보죠.
<laughs> 계속 해보래. 이게 뭐예요?
뭐야? 여기서 아침 먹어?
뭐야? What? 이게 뭐야?
도시락이야?
여기서 밥 먹는 거야? 와, 대박. 언니 대박이야.
응, 대박스.
너무 예쁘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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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샷, 이거 한 샷. 싹 태양 여기 아래도. 잘 안 해.
잔 안에 태양을 담고 싶어?
응. 이렇게.
응. 우와, 예쁘다.
응. 응.
고생했어.
수고했어.
나와줘서 고마워.
아니야. 우리 우리도 이런 추억 있어야지.
그럼 너무 보, 이거 보고 싶었는데
여기 지금 우리, 우리 지금 어, 어디 와 있지?
여기 지금 여기 어디죠 지금?
코타키나.
<laughs>
<laughs> 코타키나 왔어. 무슨 추억 있어야지.
그치?
<laughs>
아, 근데 이건 잊을 수 없을 것 같다 진짜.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요거트.
여기 요거트는 진짜 맛있는 것 같아.
그래, 나 안 먹었어 어제.
진해. 진해.
음, 그러네.
응, 진해. 어, 진해.
엄청 진하다. 맛있네.
요거트 맛있어, 여기.
음.
어땠어, 올라올 때? 힘들었지?
너와 내 다리 길이의 차이에 현타 많이 왔어.
땀 진짜 많이 흘렸다, 언니.
응.
등에 뭐가 있다고?
아, 방. 아, 와씨. 응. 아니, 진짜 현타 온다. 이게 비율이라는 거 차이가 나지.
고생했다.
나는 무슨 등, 몇 등신? 무슨 등신이지 나? 모르겠네.
나도 몰라.
뭘 입어도 옷태가 잘 나오잖아.
감사합니다.
음.
이번에 바빴지, 활동하느라고.
음.
거의 삼 주 활동했잖아, 그치?
음. 음. 삼 주 하고 이제 하루, 하루 하고 이제 왔지.
거의 못 쉬고 온 거지. 아, 피곤하겠다.
근데 돌아가서 이제 일본 거 찍어야 되니까.
못 쉬는구나, 또 바로.
응.
그러겠다.
근데 나는 그래도 나는 좀 그게 있는 것 같아. 난 이긴 한데 난 잠깐 충분 좀 필요해.
응, 맞아. 언니는 필요해, 지금 근데.
응, 응, 응.
너무 바빴어. 진짜 Whenimove 때부터 지금 계속.
같이 갑자기 울고 싶네. <laughs> 같이 갑자기 울고 싶네.
언니랑 대화하는 게 진짜 왜 이렇게 오랜만이지? 라는 생각을 계속했어요. 언니를 잘 못 챙겼구나. 음. 계속 그런 생각이 들어서 되게 미안했어. 사실 언니는 저한테 얘기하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반성을 좀 했습니다. 와, 어때? 근데 이런 풍경을 보면서 밥을 먹을 수 있다는 게 신기하다.
응. 근데 근데 지금 나는 강, 강 보면서 강이 너무 고요해.
하, 좋다.